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 제9대 임금 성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성종이 어떻게 원상들로부터 권력을 되찾아왔는지, 그리고 당시 최고의 권력자였던 한명회가 어떻게 몰락의 길을 걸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성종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성군이 될 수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6년간의 수렴청정 기간 동안 성종은 공부에 힘썼으며 어려서부터 상당한 자질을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성종이 성인이 되자 정희왕후와 인수대비는 한치의 미련도 없이 정사를 그에게 맡겼습니다. 마침내 성종은 어엿한 왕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조정의 권력은 원상들에게 쏠려 있었습니다. 성종이 친정을 시작했다고 하지만 아직 실질적인 권력은 원상들에게 있었습니다. 원상들의 힘이 얼마나 강했는지 보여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원상들은 교대로 돌아가면서 승정원에 출근하여 성종과 정희왕후에게 자문을 해주었습니다. 그들은 경판사라는 이름으로 병조를 직접 장악하며 성종의 즉위를 도왔다 하여 자리공신에 책봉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종이 왕위에 오른 지 3년쯤 지났을 때 아침 경연이 끝난 후 사헌부 대사헌 박시영이 성종에게 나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하께서 즉위하신 초기에는 원상과 더불어 정사를 의논해야 했으나 이제는 전하의 학문이 출중하시오니 소모를 결제하신 원상들로 하여금 하루 종일 승정원에 있게 하지 마시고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불러서 의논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원상제를 폐지하자는 건의였습니다. 박시영이 이런 말을 하고 사헌부로 돌아가자 다른 관원들은 화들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런 일을 우리가 의논도 하지 않고 혼자 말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요? 내가 내 의견을 전하께 아뢰는데 본부한테 허락을 받아야 하나? 그게 단지 자네 의견일 뿐 우리와 관계없다는 말을 누가 믿겠어? 게다가 원상제는 좋은 것인데 어찌 폐하자 한 거예요. 관원들은 박시영에게 원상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분명 해임을 요구할 것이니 그 전에 먼저 가서 잘못 생각했다고 말씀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박시영이 머뭇거리는 사이 이 얘기를 들은 한명회는 정치에 잔뼈가 굵은 대신답게 바로 선수를 쳤습니다. 박시영이 전하께 말하고자 한 바는 늙은 대신이 전하와 정사를 논한다 해도 정치에 아무런 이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신이 먼저 해임해달라고 청해야 하나 후배들이 게으르다고 생각할까 우려되어 차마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신등을 원상에서 면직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나도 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어서 미안하다. 그러니 어서 해고해달라는 뜻이었습니다. 한명회의 의도를 알아챈 정희왕후는 원상편을 들어주었습니다.
주상께서 어리시고 나도 아는 것이 어려워 원상들의 도움을 받아 정사를 돌보는 것인데 대간들이 이를 모르고 번거롭게 했군요. 굳이 신경 쓰지 마세요. 이렇게 되자 처음에 원상제를 비판했던 박시영의 처지가 난감해졌습니다. 박시영은 다시 성종을 찾아와 사과했습니다. 오늘 전하께 말씀드린 것은 신이 혼자 생각한 것이옵니다. 죄를 물어주시옵소서. 사람마다 각기 생각이 다른 건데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괜찮으니 물러가세요. 하지만 박시영은 계속 사과했습니다. 사헌부는 본래 먼저 관원들과 함께 의논한 후에 공의를 모아 전하께 아뢰어야 하는데 이 일은 신이 관원들과 의논하지 않고 혼자 아뢰었사옵니다. 청컨대 그 죄를 물어주시옵소서. 결국 박시영의 죄를 묻기 위해 조사가 시작되었고 이 과정에서 사헌부 관원들은 대거 좌천되고 말았습니다. 애초에 대신들의 잘못을 비판하는 게 주요 업무인 사헌부가 다같이 벌을 받게 되었으니 이제 누구도 원상들에게 도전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한명회는 조선 건국 이후 최고의 권력을 누린 대신이었습니다. 그의 위세를 보여주는 사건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앞서 원상제 폐지를 건의했다가 사헌부 관원들이 대거 좌천된 사건으로부터 고작 3개월이 지난 후 일어난 일입니다. 병조정랑으로 있던 김순성이라는 자가 평창군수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성종이 한명회에게 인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을 때 한명회는 김순성의 아내가 병에 들었기에 당장 부임하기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사헌부 관원이 성종을 찾아와 이를 지적했습니다. 김순성은 단지 평창이 궁핍한 시골이라 가기 싫은 것인데 아내 병을 핑계로 한명회에게 청탁하여 발령을 미루니 규제가 크옵니다. 또한 한명회도 청탁을 받고 인사에 개입했으니 함께 벌하여 주시옵소서. 김순성이 한명회에게 청탁한 것을 대체 누가 보고 들었느냐? 보고 들은 자는 없으나 다만 김순성이 청탁하지 않았다며 한명회가 어찌 그의 아내가 병이 났다는 사실을 알았겠습니까? 한명회는 이번에도 노련하게 받아쳤습니다. 김순성이 아내가 아픈 것을 저만 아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사실이옵니다. 저는 단지 알고 있는 사실을 아뢰었을 뿐 어찌 다른 뜻이 있었겠습니까? 이는 분명 신이 전하의 총애를 받아 병조판서로서 병권을 맡고 있기에 이를 시기한 자들이 신을 비방하는 것이오니 청컨대 신을 해임해 주시옵소서. 앞선 사건과 똑같은 패턴이었습니다. 성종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명백한 증거도 없는 데다 대간이 이리도 작은 일로 대신에게 죄를 청하면 대신들이 어찌 안심하고 정치를 할 수 있겠느냐? 사헌부 관리 전원을 좌천시키도록 하라. 그렇게 한명회를 비판했던 사헌부는 소속 관원 전체가 좌천되는 굴욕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권세가 등등했던 한명회였지만 성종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성종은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는 동안 조정의 권력이 대신들에게 쏠려 있음을 알아채고 친정을 시작하자 이제 권력을 되찾아올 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서 정희왕후가 수렴청정을 그만두겠다고 하자 왕과 대신들이 합심하여 만류했다고 했었죠. 이때 몇 번의 줄다리기 도중 성종이 한명회에게 부탁해 정희왕후를 말려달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자 한명회는 정희왕후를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렴청정을 그만두셔서는 안 됩니다, 마마. 전하께서 즉위하시고 이토록 나라가 안정된 것은 마마께서 저희를 거느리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마마께서 물러나시면 온 나라의 백성들이 어찌하신 건데 그리하면 신등이 술 한 잔이라도 어찌 편히 마실 수 있겠사옵니까? 그런데 친정을 시작한 바로 다음날 성종은 이 발언을 콕 찍어서 문제 삼았습니다. 어제 정희대왕 대비께 청하기를 마마께서 물러나시면 온 나라의 백성들이 어찌하신 건데 그리하면 신등이 술 한 잔이라도 어찌 편히 마실 수 있겠사옵니까? 라고 말했는데 이 말만 놓고 본다면 정승들이 나를 위협하는 것 같아서 이전까지는 원상들의 권력이 너무 막강했기에 누구도 그들의 권세에 도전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런 한명회의 발언도 그냥 조용히 넘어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종이 친정을 시작하자마자 이걸 문제 삼고 나선다는 것은 권력을 가져오겠다는 신호였습니다. 이를 눈치챈 원상과 대관들은 부랴부랴 나서서 한명회를 탄핵했습니다. 한명회도 일이 심상치 않음을 눈치채고 바로 궁궐에 사죄했습니다. 그렇게 한명회의 사죄로 일이 마무리되는가 했는데 이를 삼배로 키운 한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앞서 남이를 고발해 축출시킨 유자광이었습니다. 유자광은 상소를 올려 말했습니다. 한명회가 간교한 구멍을 잘 뚫어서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아니면 병들고 미쳐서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이는 분명 평소에 있던 말이 겉으로 드러난 것이옵니다. 또한 대관들도 형식적으로만 한명회를 비판할 뿐 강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한명회는 지금도 집안 가득 위로하러 온 사람들과 함께 즐기고 있어요. 청컨대 이를 처벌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성종이 이를 거절하자 유자광은 더욱 강력한 상소를 올렸습니다. 한명회는 이번에도 같은 방식으로 나왔습니다.
요사이 신이 일찍이 전하께 사죄하고 용서받은 일을 가지고 몇 번이나 상소를 올린 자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전에 남이도 역모를 꾸민 자들은 모두 신을 먼저 제거하려 했습니다. 유자광의 의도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다 신의 권세가 높아서 벌어진 일이오니 청컨대 신을 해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유자광과 한명회가 치열하게 대치하고 있었는데 이를 지켜보던 대관들은 앞서 유자광이 대관들이 형식적으로만 비판한다라고 말했던 것에 자존심이 상했는지 이번엔 작정하고 한명회를 탄핵했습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신료와 대관이 한명회를 탄핵했다라는 기록이 25일 동안 실록에 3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한명회도 계속해서 자신을 해임해달라고 상소를 올렸습니다. 이쯤 되니 성종도 입장이 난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한명회 편을 들어주자니 그의 권세를 인정해주는 꼴이 되고 그렇다고 한명회를 내줄 수도 없었습니다. 아직 그의 권세가 너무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종이 고민하던 찰나 어째서인지 한명회가 먼저 항복했습니다. 신이 한참 전부터 병이 난 지 오래인데 아직도 낫지 않으니 치료를 위해 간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명회가 이전에도 여러 번 그런 얘기를 했으나 성종은 곧 병이 나을 거라 생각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병이 낫지 않고 있다니 우선 병이 나을 때까지 쉬도록 허락했습니다. 이전까지 한명회가 사직을 청하며 이유로 들었던 것이 유자광의 상소와 대관들의 탄핵을 못 이기겠다는 것이었는데 여기서는 병이 나서 쉬고 싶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정말로 항복한 것 같습니다. 한명회는 어째서 이렇게 갑자기 항복한 것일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 한명회가 생각하기에 어차피 성종이 성인이 되니 늙은 대신들로부터 권력을 되찾으려 할 터이니 이전과 같은 추잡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자신이 깔끔하게 물러남으로써 성종시대의 시작을 알리려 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한명회의 굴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권력에서 물러난 한명회는 남은 여생을 한가로이 즐기기 위해 한강 근처에 엄청 호화로운 정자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자 이름으로 자신의 호를 그대로 써서 압구정이라 했습니다. 압구정의 한자어는 시내 앞과 갈매기구 정자정을 쓴 것으로 갈매기를 취하여 한가로이 위치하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압구정을 짓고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던 한명회였지만 이미 권력을 상실한 그였기에 조정에서 한명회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명회는 결정적인 실수로 완전히 성종의 눈밖에 나게 됩니다. 한명회는 조선에서는 이미 입지가 좁아졌지만 아직 명나라에서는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당시 한명회가 명나라 사신과 친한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종 12년에 조선을 방문한 명나라 사신이 한명회의 압구정에 가보고 싶어하자 한명회는 성종에게 이를 허락받아 드렸습니다. 명나라 사신이 압구정을 방문하고자 하는데 정자가 좁아서 그 인원을 감당하기 어렵사옵니다. 하여 장막을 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서 장막이란 임금이 쓰던 천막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자에 명나라 사신을 불러서 임금의 천막을 치고 연회를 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성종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 생각에 그 정자는 없애야만 하겠다. 명나라 사신이 명에 돌아가 그 정자의 풍경이 아름답다고 전하면 뒤에 우리나라의 사신으로 오는 자마다 다들 그 정자에 가고 싶어 할 것 아니요. 또한 나는 강가에 정자를 짓고 노래와 춤을 추는 것을 별로 좋게 생각하지도 않고요. 이제는 제천정에서 열기로 합시다. 제천정은 왕실 소유의 정자로 원래 명나라 사신이 오면 주로 이곳에서 연회를 열어왔습니다. 그러자 이에 삐진 한명회는 말을 바꿨습니다. 저는 지금 날씨가 매우 더운데 압구정이 좁아 사람을 다 수용하지 못할까봐 아랜 것이옵니다. 그러나 사실 신의 아내가 현재 투병 중이라 연회를 제천정에서 열어도 신은 참석하지 못하겠사옵니다. 한명회가 삐져서 말을 바꾸자 이번에는 승지들이 그를 물어뜯었습니다. 한명회의 말은 지극히 모순됩니다. 처음에는 장막을 빌려달라 하더니 거절당하자 그제서야 말을 바꿔서 아내 병을 핑계로 대고 참석하지 않겠다고 하니 말이 됩니까? 이는 분명 전하께서 거절하신데 불만을 품고 이를 표출한 것이옵니다. 청컨대 한명회를 처벌하여 주시옵소서. 성종도 이에 동조했습니다. 맞는 말이다. 이전에 북경에 갈 때는 아내의 병세가 심각하여 거의 죽을 지경이었는데도 잘만 갔으면서 고작 연회 하루 참석하는데 아내 병세를 핑계 삼아 참석하지 않겠다고 하니 이는 분명 내가 장막 대여를 거절한 데 대한 불만이다. 성종은 한명회를 파직시켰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다시 한명회를 복귀시켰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한명회는 세조 시절을 상징하는 존재였던 데다 성종 자신도 사실 한명회 덕분에 왕이 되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한명회의 입지는 더욱 좁아졌습니다. 이후 한명회는 여러 번 사직을 청하며 대신으로 지냈습니다. 그러다 성종 18년 한명회는 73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종이 원상들로부터 권력을 되찾아오는 과정, 그리고 당대 최고의 권력자였던 한명회의 권세가 추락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원상제와 한명회가 몰락했다고 해서 게임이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아직 조정의 주요 관직은 한명회와 원상을 필두로 하는 훈구파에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성종은 이들을 견제하기 위해 신진 세력을 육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조선사의 중심이 될 사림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성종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임금의 권력투쟁을 넘어서 조선 왕조가 어떻게 안정적인 통치체제를 구축해 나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젊은 왕이 기존 권력층과 어떻게 대립하고 타협하며 자신만의 통치 기반을 마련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정치적 역학관계가 작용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성종과 한명회의 이야기는 권력이 어떻게 이동하고 변화하는지, 그리고 정치적 현실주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흥미로운 역사적 사례입니다.